네, 안녕하세요. 1월 21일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. 오늘 말씀 묵상 본문은 여호수아 13장 15절부터 33절까지 본문입니다. 오늘 그 말씀의 내용은 요단강 동편의 땅을 분배하는 내용이에요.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 요단강 동쪽에 있을 때에 그 세 지파들 루벤, 갓, 그리고 므낫세 지파 중에서도 반 정도 되는 지파의 사람들이 요단강 동편에 있는 땅을 자기들에게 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죠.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는 대신 너희들은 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, 약속의 땅을 다 점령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같이 싸워야 된다. 그리고 나서 점령하는 그 전쟁이 다 끝나거든 돌아와서 그 땅에서 너희가 살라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었죠. 그래서 이 요단강 동편의 땅을 원했던 이 세 지파가 함께 요단강을 건너서 정복 전쟁을 마치고 다시 요단강 동편의 땅을 분배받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이 세 지파, 루벤과 갓, 또 므낫세 반 지파가 어떤 땅을 분배받는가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자료 사진을 하나 띄워드릴 텐데 전체적으로 12지파가 받게 되는 땅의 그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대로 보시면 루벤 지파 또 갓, 므낫세 반 지파가 이 남쪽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. 요단강 동쪽에 있는 세 지파가 이렇게 땅을 분배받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33절에 이제 또 한 번 레위 지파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해요. 33절 내용 보시면 그러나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유산을 주지 않았다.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바로 그들의 유산이기 때문이다. 지난 어제 묵상했던 말씀 14절에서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레위 지파에게 유산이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했습니다. 그 이야기는 무슨 뜻이냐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될 것인데 그 제사로 드리는 모든 제물들, 그것이 곡식이든 아니면 동물의 고기든 그 모든 제물들이 이제는 이제 레위 지파의 유산, 레위 지파가 나누어서 가지게 될 레위 지파의 몫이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거든요. 그런데 뿐만 아니라 오늘 이 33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유산이 되어주신다.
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그들의 유산이 되어주시고 이제 하나님과 레위 지파가 더 가까운 친밀하고 특별한 관계가 이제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이죠. 그래서 이 레위 지파에게는 특권이 있습니다. 하나님의 성전, 성막 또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특권. 그래서 하나님과 가까운 위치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관리하는 그 모든 특권들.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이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이 특권까지 레위인들에게 주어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레위 지파는 이 이스라엘이 12지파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12지파에 속하게 되지는 않지만 레위 지파는 어떻게 보면 이 12지파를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. 그 하나로 묶어주는 그 장치가 어떤 장치겠어요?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레위 지파가 제사를 집례하고 제사를 주도할 뿐만 아니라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율법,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 가르치고 전수하고 전해줌으로 말미암아 이 레위 지파에게 주어진 사명은 이 모든 이스라엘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. 우리도 좀 그런 공동체를 꿈꾸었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 되어지는 공동체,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 나누고 또 함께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함께 세워져 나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공동체를 꿈꾸는 우리 모두가 되면 어떨까라고 하는 묵상을 해보게 됩니다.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주셨던 이 땅 분배의 역사를 묵상하고 또한 이 레위 지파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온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로 묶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묵상하는 우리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